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집트 상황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이집트 카이로를 포함한 각지에서 대규모 시위 사태와 유혈 충돌로 인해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등 현지 치안 상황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나이반도 지역과 수에즈 운하 연안 등에서는 이집트 군대와 경찰에 대한 공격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동지역에 대해서는 현지에서 경계 강화 조치가 취해진 상태입니다. 이집트에는 약 1,000여 명의 우리 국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2만 7천여 명의 우리 국민이 이집트를 방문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현지에 체류 또는 방문하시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현지 우리 대사관과 한인회에 비상대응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인 여러분들의 체류 현황을 수시로 파악하고 있고 또 수시로 교민사회에 대해서도 안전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교부의 해외 안전여행 홈페이지, 또 KBS 월드, 그리고 YTN 등 국내 방송사, 그리고 SMS 긴급 문자 발송 서비스를 통한 안전공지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외교부는 이집트 현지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필요할 때에는 여행 경보 단계 조정을 검토하는 등 재외국민 보호에 대한 필요한 조치를 취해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현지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이집트 방문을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고 질문 있으시면 답변하겠습니다. 네.
예, 동아일보 조승호 기자입니다.
네.
오늘 아주 짧은 보도자료가 나와서 일본 외무성 사무차관이 방한하신다고 하고 우리 외교 1차관하고 면담이 있다는 내용만 그 보도자료에 실려 있던데요.
네.
어떤 계기로 방한을 하시고 또 방한에서 어떤 내용을 협의하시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선 일본 외무성 사무차관이 최근에 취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counterpart와 상견례를 위해 차관이 된 후에 처음 방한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오늘 오후 4시죠. 두 차관이 면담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식 회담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런 의제를 사전에 정해놓고 하는 그런 회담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통일뉴스 김치강 기자입니다. 스노든이 폭로한 바 있는 주미 한국 대사관 도청 문제에 대해서 외교부에서 외교 채널을 통해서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해둔 상태라고 했는데요.
네.
그 이후에 어떻게 확인된 내용이 있는지 또 거기에 따른 어떤 조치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윤병세 외교장관이 아시다시피 관훈클럽 토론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같은 질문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 장관의 답변 내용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정부는 여러 경로를 통해서 미국 측에 사실관계 확인을 정식으로 요청을 하였습니다. 현재 미국 측으로부터 회신은 아직 없습니다. 그 회신을 받아보고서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취할 것입니다. 네.
다른 질문 하나 추가드리겠습니다. 북한 여자 축구대표팀이 20일 2013년 동아시아컵 참가를 위해서 서울을 방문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제1총련 응원단이 응원을 위해서 입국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한국 정부의 허용 여부가 지금 관심인 것 같습니다. 외교부가 어떤 방침을 정한 게 있습니까?
사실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한 사실관계를, 관련 사항을 지금 알지 못합니다. 그 점은 제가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사히신문의 나카노라고 합니다. 오늘 사에키 사무차관의 한국 방문은 거기 일본 쪽이 요청한 겁니까? 아니면 한국의 초대로 오시게 된 겁니까? 그리고 또 아까 정식 회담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만 아무래도 뭐 한일 간에 있어서는 지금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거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어떤 그 정식 회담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사무차관의 취임한 후에 자신의 그 업무 관계자들, counterpart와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뭐 누가 먼저 얘기했고 뭐 누가 초청하고 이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제를 사전에 정해놓고 또 장시간 이 토론하는 그런 정식 회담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이 논의될지는 저로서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 TV조선 최우정 기자인데요. 중국 한 매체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올해 가을 방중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뭐 알고 있거나 확인한 부분이 있으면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보도를 보았습니다만 확인된 내용은 없습니다. 또 질문 없으십니까? 네.
예, TV조선 최우정 기자인데요.
네.
어저께 남북 실무회담에서 이제 우리 측 수석대표단이 앞으로 개성공단의 발전적 정상화를 위해서 개성공단의 국제화를 얘기를 꺼냈는데 이 부분이 사실 우리 정부가 안보리 제재 결의에 따른 지금 이미 취하고 있는 5.24 제재 조치와 좀 부딪히는 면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어떤 점이 부딪힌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개성공단의 외국 기업이 자본을 투자를 하고 그리고 입주를 하게 되는 것이 이제 북한에 들어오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은 안보리 제재 결의에 부딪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글쎄요, 제가 그 분야의 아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확인은 해봐야겠습니다만 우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게 충돌이 된다면 우리 기업이 개성공단에서 하는 것도 충돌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그런 점은 없지 않나 싶은데 확인을 해보고 충돌이 되는 점이 있으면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사히신문의 나카노라고 합니다. 어저께 서울고등법원에서 일제시대 때 강제징용 피해자분들이 제기한 소송에서 청구권에 대해 인정하고 손해배상 일본 기업한테 명령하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번 판결을 계기로 해서 아마 비슷한 상황에 있는 피해자분들의 소송이 계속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이번 판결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 먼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 판결에 대해서 어저께 일본의 스가 관방 장관이 그 청구권 문제에 관해서 청구권은 1965년에 한일 1항 청구권 협정으로 인해 완전히 최종적으로 해결됐다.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그 외교부의 평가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 그 서울 고등법원 판결이 가지는 의미 내지는 이와 관련한 우리 정부 차원의 조치에 대해서는 범정부 차원에서 대응이 필요한 사항으로서 관련 부처와 함께 검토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그 확정되지 않은 민사소송에 대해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본 스가 관방 장관의 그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제 그 고등법원 판결 또 그와 관련한 그 청구권 협정으로 해결 여부에 대해서는 현재 우리 정부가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며 관련되는 부처들과 함께 검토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른 질문 없으시면 마칠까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